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범준TV의 구범준입니다. 약 13일? 14일 만에 이제 찾아뵙는 게 아닐까 싶을까요? 14일 동안 제가 좀 여러 가지 일을 하긴 했는데 뭐 수련회도 다녀오고 뭐 각종 인생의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. 그 중에서 이제 하나는 시험이죠. 이제 이 멋 같은 중간고사 시험 점수 끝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일단은 채점을 한번 해봅시다. 몇 점인지가 가장 중요하지 않겠어요? 뭐 그동안 이제 한 과정도 중요하지만은 시험 점수는 어차피 저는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일단은 이제 하이라이트인 밀당PT 영어 과목 시험지는 여기 있고요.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<laughs> 시험 치면서 제가 얼마나 긴장을 하고 100점을 기원했는지. 아, 근데 진짜 100점 맞을 것 같긴 한데 영어가 굉장히 쉬웠어요. 네. 전공 과목부터 한번 채점을 해보겠습니다. 오, 연속 3개 맞기는 좀 힘들거든요? 기다려봐. 아이씨, 이거, 아니, 샤프로 매기고 앉아있었네. 좀 깐진하게 빨간 펜으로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4번. 아, 빨간 펜도 안 나와, 씨. 뭔가 예감이 안 좋은데, 오늘? 아니, 밀당PT 믿습니다. 형광펜 씁시다, 형광펜. 네. 두 개 다 잘 안 보이는데? 아무튼 정신 차리고 다시 한번 채점을 해보겠습니다. 틀렸고. 자, 회계 따위 중요하지 않죠. 예. 그 원래 전공 과목 같은 경우 별로 안 중요해요. 예, 사실상 요새 글로벌한 시대지 않습니까? 예, 영어가 사실 제일 중요하죠. 제일 중요하겠죠. 예. 자, 영어 한번 매겨보겠습니다. 자, 1번. 이거 배웠던 것 같은데? 저번에 수업 시간에. 진짜 밀당 PT에서 1번 문제랑 똑같은 거를 이제 예상 문제를 냈거든요. 맞췄네요. 답은 4번 맞았어. 오케이, 1번 맞고 2번. 2번 쉽습니다. 2번이 약간 대화문인데 이제 욕하면 안 되는데 정말 쉽습니다. <laughs> 맞고 3번. 이거는 약간 단어 뜻 같은 걸 묻는 건데 저희 밀당 PT에서는 단어 시험을 오지게 치기 때문에 예, 틀릴 수가 없습니다. 4번 맞고. 오? 어? 나 근데 이렇게 살면서 이런 점수 처음 맞아봐.
맞고, 맞고. 미친. 일단은 앞장 다 뽑으라는 거야. 오케이, 시작이 좋아. 맞고, 맞고, 맞고. 그리고 공부한 과목은 진짜 점수가 잘 나오네요. 오, 잠깐만. <laughs> 여러분 벌써 마지막 장이거든요? 틀린 거 없어. 틀린 게 거의 없습니다. 영어 95점. 이게 클래스 아닙니까 여러분들? 아, 살 빼야겠다. 이제 영어 95점 개나이스하죠? 살면서 일단은 95점이라는 점수를 초등학교 1학년 때, 2학년 때 맞은 것 빼곤 처음이거든요. 아, 95점. 고등학교 때. 나 중학교 때 영어 솔직히 말하면 40점대였는데. <clears throat> 어?
밥 먹을래?
아니? 아빠.
뭐하나 이거 왜? 야, 이거 뭔데?
아니야, 나 95점 맞았다니까?
알았다, 알았다.
예! <laughs> 확실히 공부한 과목은 잘 나오는 것 같네요. 예, 노력은 여러분들 배신하지 않는 거 아시죠? 솔직히 영어 하나만큼은 진짜 열심히 공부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점수가 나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. 몇 개월 동안 밀당PT 수업을 들으면서 솔직히 하기 싫을 때도 많고, 실질적으로 그런 하기 싫은 마음을 억제하고 또 참을성 기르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런 점수도 맞았고 정말 좋은 기회 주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. 이제 유튜브 활동도 열심히 하고 아직 말 안 했지만 좋은 소식이 여러분들에게 있을 겁니다. 아무튼 이제 밀당PT도 사랑해주시고 범준TV도 사랑해주시고 이제 앞으로 또 재밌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모두 사랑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범준티비 채널의 구범준이었습니다. 그렇다면 국룰 멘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깔! 끝났다! 와, 내가 95점을 맞네.